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어제 국토부 보도자료가 몇 가지 나왔습니다. 보편적으로 전세, 30년 이상 장기 그쪽에 있는 내용들이 많이 집중됐고, 그 다음에 조정 대상 지역도 내용이 나왔지만, 그거만큼 또 아주 중요한 뉴스가 있습니다. 이제 주거급여를 받는 세대들이 있는데, 자녀가 학교나 다른 사정으로 인해서 떨어져 살 때, 이거 주거급여가 이제 분리가 되지 않고 부모한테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그만큼 또 돈이 더 많이 나가게 되죠. 자녀분이 따로 떨어져 나가는데 그걸 따로 떨어져 나가는 부분도 지원을 하겠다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걸 12월 1일부터 31일까지 사전 신청을 하지만 이때 신청을 못하더라도 그 후에도 신청하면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국토부 보도자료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월 19일 보도자료 내용입니다. 부모님과 떨어져 있는 수급 가구 내에 이제 청년이 떨어져 나가면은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 급여 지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급여 지원을 해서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사회생활을 할 수 있게 그 미래와 이제 자립을 도모할 수 있는 위함이라고 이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전에는 이게 별도로 이 예를 들어보면 별도로 주거급여가 지급되지 않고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던 거를 별도로 본인의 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된 게 2022년 1월부터입니다. 이거를 12월 1일부터 말일까지 사전 신청을 하지만 사전 신청 기간이 지난 후에도 언제든지 신청할 수 있다. 그리고 후에 하게 되면 그 전 거 다 소급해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건 좀 이따 질문지에서 설명드리고요. 이런 분리지급은 청년이 거주하고 있는 게 아니라 부모 거주지에서 하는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기준을 보게 되면 해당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중위소득의 45%, 금액은 좀 이따가 나오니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만약 3인이게 되면 3인 이하는 이제 174만원, 내리면 179만원입니다. 중위소득 45%입니다. 상당히 이제 적은 금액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을 도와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주소지가 이렇게 하면 보장기간 판단에서 인정 가능한 거는 이게 지역을 동시군에 있으면은 같은 시인데도 시간이 좀 걸리거나 장애가 있거나 어떤 부분, 그리고 이게 보시게 되면 도시 같은 것이지만 도시와 군과 좀 틀린 경우, 이런 부분 예외적인 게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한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는 사람한테는 갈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장기간은 부모의 거주지입니다.
자, 금액들은 보시게 되면 예를 들어 부모 이와 이제 청년이 떨어져 살게 하면 이게 아니라 합쳐서 이제 3인을 기준으로 하고 소득 인정액, 이제 금액들이 막 인정액이 보다 낮게 되면 전액을 지원하는 거고, 소득 인정액이 그 기준 금액보다 뭐 이게 좀 이게 낮게 되면은 자기 부담금, 소득 인정이 이 부분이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저도 이제 말로 이제 설명하기 힘들지만 밑에 이제 계산하는 게 있거든요. 그거 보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좀 이따가요. 자, 이제 자기 부담금이 있는데 이게 이제 3명이라고 쳐봐요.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보시게 되면 이 계산이 좀 더 나옵니다. 부모에게는 3분의 2, 30% 이제 한다면 청년에게는 30% 자기 부담금 한다면 곱하기 3분의 1을 적용해서 공제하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이 좀 헷갈리시죠? 이제 좀 이따가 제가 설명드릴게요. 전에는 이거 한번 설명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사용대체 계약이 뭐냐면 우리 정상적인 임대차 계약이 아니라 약간 이제 빌려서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이 밑에 보시게 되면 정식 임대차 계약이지 않고 현물이나 노동력을 제거하고 타인의 주택에 거주하는 경우, 이런 경우 그전에 안 됐는데 이거에 또 폐지했습니다. 분리지급이 인정한다고 합니다. 그런 분 있으면 조금 이렇게 해당사항 있으면은 좀 지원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는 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아까 이제 계산 문제 먼저 설명드리고 갈게요. 자, 청년 주거급여 분리지급 신청으로 기존 부모의 주거급여비 감소되는지. 부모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일부 감소되지만 종전에는 지급하지 않았던 이제 청년이 이제 자녀가 떨어져 살 때는 별도로 지급해가지고 증가된다고 합니다. 자, 주거급여 분리지급 예시가 있습니다. 대전 여기 이제 급수가 있거든요. 대전 3급지는 보증 9천만 원에서 거주하고 있어요. 부모님이. 서울 1급지에서는 청년이 거주하는 거는 3,022만 원이라 치면은 이 밑에 내용이 나와요. 그 부모님 이렇게 셋이 있을 때는 22만 2,560원이 나오는데 부모 2인이 이제 애들이 자녀가 떨어지지 나가니까 31,520원이 차감돼요. 그래서 이거밖에 못 받지만 청년은 이렇게 받아서 26만 8천 원을 더 지원받는 겁니다. 총액이 49만 원으로 늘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보편적으로 좀 잘 사는 사람들은 이게 피부에 와닿지는 않겠지만 이런 분들 상당한 도움이 되는 겁니다. 중개업하다 보니까 뭐 그런 분을 안 만나볼 수는 없잖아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이 금액을 좀 이따 계산 먼저 설명드리고 위에 설명드리면 수급자 선정 기준은 이렇게 금액 여기 2인들이 있습니다. 주거급여 수급자 중에 중위소득 45%하고 생계급여 수급자 중위소득 30%의 이제 이게 기준이 좀 틀립니다. 이 부분은 꼭 확실히 인지를 하실 거고요. 아까 기준 임대료가 있습니다. 아까 대전 3급지라고 했죠. 여기 있습니다. 대전광역시 3급지입니다. 1급지 서울, 2급지 이게 금액이기 때문에 본인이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여기를 해서 기준을 잡아가지고 계산을 하시면 되고요. 계산하는 방식이 여기 밑에 있습니다.
자, 보시면 대전 상급지에 거주하는 부모님은 이제 보증금 9천에 거주하고 있고, 서울 1급지에 거주하는 청년 3천만 원에 월 22만 원이다. 소득 인정의 3인 거주 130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임대차 계약을 할 때 9천만 원을 월세로 어떻게 환산을 하냐. 보증금 9천만 원에 4%를 곱합니다. 그러면 360만 원이 나오거든요. 이거를 12개월로 나눕니다. 그러면은 월 30만 원이 나와요. 월 환산액이. 근데 3급지 보시면 3급지 이제 보시게 되면 2인 가구 3급지입니다. 3급지 여기죠. 21만 2천 원이에요. 부모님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 21만 2천 원이니까 이렇게 21만 원치 기준 임대료가 됐고, 소득 인정의 자기 분담금, 아까 말씀드린 부모님 두 분이었잖아요. 3명 중에 두 분이니까 3분의 2. 3분의 2가 이제 보통 소득 이게 자기 분담금이 31,440원을 자기 분담금 차감하는데, 여기에서 3분의 1을 나누게 되면 20,963원이에요. 그래서 19만 1,040원이 나오는 겁니다. 한번 이거 계산해 보시면 알아요. 저도 이거 설명드린 계산해 보니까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돈을 가져가고요. 밑에 부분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부모님이 30만 원이었는데 기준 임대료가 21만 2천 원이었어요. 3급지 이제 부모가 두 분이었으니까, 두 분이 거주하시니까, 그러니까 이 실제 임대보다 이게 기준 임대료 크잖아요. 이게 더 크잖아요. 그래서 21만 2천으로 산정되는 겁니다. 자, 3인으로 이제 긴중할 때 이 130만 원에서 이거보다 크므로 자기 분담금이 이렇게 31,444원이 나온대. 여기서 부모의 3분의 2, 3명 중 두 분이 거주하니까 이거를 나누면은 20,963원을 21만 2천 원에서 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거를 부모의 이제 거기다 급여 계좌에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참고로 그러면 자녀는 어떻게 되냐? 원래는 그런 거 안 했으면 이게 돈을 받지만 22만 이렇게 받지만 자녀는 이제 자녀분들하고 갈게요. 자, 보증금 3천 아까 월 22만 원이라고 여기 위에 예를 들어놨습니다. 서울 1급지에서요. 자, 서울 1급지의 기준 금액을 보겠습니다. 31만 원입니다. 혼자니까요. 자, 이거 환산하면 3,000원 환산하게 되면은 월 10만 원인데, 자, 월 차임은 지금 22만 원이다. 그래서 플러스하면 32만 원. 근데 아까 기준 임대료는 31만 원이었어요. 그쵸? 그쵸? 여기 32만 원, 실제 임대료는 이거가 31만 원이었어요. 거기다가 아까 말씀드린 아까 부모님은 3분의 2로 나눴지만 혼자니까 3분의 1로 나눈 겁니다. 그래서 여기 30, 여기서 1481로 나누면 기준보다 월 이제 기준 임대료 내는 게 이 금액이니까 29만 9,520원에서 월세 내는 게 22만 원 빼고 이것까지 돈을 넣어준다는 겁니다.
월 22만원 말고 보증금 분에다 월세도 넣어줍니다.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더 넣어준다는 거예요, 돈을. 29만 9에서 29만 9,520원이 나옵니다. 이 부분은 한번 여기 밑에 읽어보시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건 뭐 제가 계산을 해봤거든요. 그럼 저희가 계산이 됐다면은 이거 들으시는 우리 구독자분이나 처음 들으시는 우리 동영상분 충분히 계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중요한 게 얼마 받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래서 그거 먼저 설명드렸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취지는 어려운 분들한테 더 미래 준비와 자립 도모를 위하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정부에서 지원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해당 사항 되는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지원을 받길 바랍니다. 미성년자는 안 됩니다. 만 19세에서 30세 미만입니다. 부모와 청년의 거주지 분리는 당연히 원칙적으로 하지만 부모 쪽으로 합니다. 청년의 분리, 아까 말씀드린 부모의 거주지로 하지만 이제 분리를 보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예외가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한 부분은 한번 문의를 해보시면 거기서 물어보는 게 낫잖아요. 예, 뭐 저희처럼 이게 확실하게 떨어진 게 아니라 이게 지방에서는 좀 군과 이제 같은 시인데 이게 군과 좀 떨어지고 농촌하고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 좀 한번 여쭤보시면 거기서 답을 드릴 것 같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이 부분이 좀 헷갈렸잖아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부모 금액이 조금 떨어질지 모르지만 그동안 지급되지 않았던 자녀분들한테 많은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1년을 따지면 몇백만 원 정도로 지원을 받는 겁니다. 한 달로 보면 얼마 아니지만 이걸로만 이제 예를 들면 26만 8천 원이었잖아요. 29만 원 받잖아요. 전체적으로 26만 8천 원이면 1년을 따지면 300만 원, 320만 원 정도 됩니다. 자, 언제 신청해야 되는지 아까 말씀드렸죠. 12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요. 다만 이거 시행되나 이거는 뭐 실이 소요됨을 고려해서 사전 신청 기간을 운영하는 것이고요. 좀 시간이 걸리니까. 따라서 급여는 12월부터 소급되어 지급되는 건 아니에요. 1월부터 신청 시 급여가 소급되어 지급되는 거기 때문에 그 후에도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기간이 지난 후에도 언제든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 뭐 나 이제 나 못해가지고 언제 다음에 또 나와야가 아니라 할 수 있습니다. 좀 늦게 보더라도요. 아까 계산하는 방법 내가 설명드렸고요. 밑에 보시면 여기 사전 신청하는 겁니다. 여기 전화번호 같은 거 있으니까 꼭 신청하셔서 주거급여 자가진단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혹시 하셔가지고 꼭 지원을 받으셔가지고 조금 이게 코로나 19 때문에 좀 어려운 부분 정부 지원을 받아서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부동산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